맞으리 만나보죠 만나보죠 저기 베는 천국 문에서 만나보죠 만나보죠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죠. 기다리는 성도들 그문에서 만날 때 참 즐거운 우리 보이 그 얼마나 기쁘려. 만나보죠 만나보죠 저기 베는 천국 문에서 만나보죠 만나보죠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죠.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또 귀한 분 오셨습니다. 우리 권요한 우리 박사님이신데 지금 서울대 박사님으로 또 교수님으로 계시면서 우리 서울대 다음 세대들을 선교하는 그 사역을 또한 감당하고 계십니다. 우리 권요한 박사님 귀한 말씀 주시겠습니다.
오늘 어, 고 백선엽 장군님 어, 추모 어, 예배의 자리에 어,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 불러 모신 줄 믿습니다. 어, 저는 어, 학원 선교사로서 학원 선교사로서 어, 지금까지 어, 복음 전도 사역을 어, 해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주신 사명은 다음 세대에 믿음을 전하는 어, 사명을 주셨습니다. 저는 어, 또 서울대 사기하고 은학자로서 또 어, 복음전도 신학자로서 이 사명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습니다. 어, 원래 어, 백세로 어, 장수하시다가 어, 우리에게 이 믿음의 유업을 남겨주신 어, 고 백선엽 장군님의 이 귀한 추모 예배에 하나님께서 저를 어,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제가 갑자기 우리 어, 윤 목사님 통해서 이 자리에 나왔지만 어, 하나님께서 저를 불러주시고 또 이 자리에 모이신 한 분 한 분을 이 자리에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 특별히 어, 이 자리에 우리 고 백선엽 장군님과 우리 유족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소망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또 우리가 어, 장군님의 이 믿음의 정신, 믿음의 유업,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이 결의를 다지는 기도의 자리, 믿음의 자리, 헌신의 이 예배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어, 제가 어, 성경 말씀을 어, 한 구절 말씀 올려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다시 한번 읽습니다. 우리 제가 선창할 때가 따라서 읽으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영원한 생명을 통해서 우리 주신 이 진리의 선포입니다. 진리의 말씀입니다. 동일하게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가운데 자유역사, 진리 역사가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늘 주 앞에 우리 가운데 죄와 허물이 있지만 십자가의 보혈, 십자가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지금 천국 영생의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지금 진리의 불길, 진리의 등불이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모이신 모든 분들 가운데 진리 역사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자유 역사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사죄 역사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거룩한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기를 기도드립니다. 어, 제가 일평생 복음을 전하면서 또 특별히 어, 서울대학교의 기숙사에 육천 명의 학생들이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아침 기숙사 학생들 깨워서 새벽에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거룩한 기도의 불길을 일으키려고 지금까지 헌신해 왔습니다.
어, 지난 연말 이후에 천구백구십, 어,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잘 아시죠? 삼일운동 어, 백 주년 되던 이천십구 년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자유역사, 정의 역사, 독립의 정신을 고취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해가 바뀌면서 하나님 저에게 거룩한 부담을 주셨어요. 기도에 대한 부담을 주셨습니다. 가끔 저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부담을 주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이나 가정이나 학교나 사회에 예기치 않은 일들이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니나 다를까 지난 연말 연초에 걸쳐서 주신 거룩한 부담 가운데 갑자기 이 코로나 팬데믹이 중국에서 시작해서 이 대한민국의 방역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또 전 세계로 확산되는 백 년 내 초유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원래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앞에 거룩한 손을 들고 거룩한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 되겠다고 결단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신 이 복음의 진리, 영원한 생명과 이 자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우리가 일깨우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일으키고 한국교회가 깨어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우리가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어, 코비드 십구가 조속하게 잡히기를 소망합니다. 백신이 조속하게 개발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보통 바이러스는 두 가지 속성이 있어요. 한 가지는 좀 약해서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확산이 되지만 크게 문제가 없는 바이러스가 이미 우리 가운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 이미. 근데 또 다른 바이러스는 한 번 걸리면 독해서 다이, 죽게 되는 독한 바이러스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 코비드 십구는 이 두 가지 성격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백 년 내 전무후무한 이런 상황이 발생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우신 줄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역병, 이 pestilence에 대해서 육십일곱 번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죄악이 관영할 때 하나님 개입하시고 심판하신 역사의 기록이 성경의 역사입니다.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남, 여, 노, 소, 빈, 부, 귀, 천 막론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첫 번째 역병이었어요. 두 번째 기근이었어요. 세 번째 칼이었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에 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오기 외치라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고 인원을 일으키도록 이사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것입니다. 이십 년 전에 이스라엘 망하기 이십 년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회개의 메시지를 오기 터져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망하는 그 점에 이미 끌려갔던 폄하했던 그 자리에서 에스겔 선지자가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이 대한민국의 이 세상이 과연 그때와 무엇이 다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대각성의 정기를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길지 않는 시간에서 줄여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위난의 시기에, 위난의 시기에 특별히 이 다원주의, 젠더리즘, 성평등 많이 들어보셨죠? 동성애 차별금지법. 이 성평등은 뭐냐면 경제적 평등하고 똑같은 논리예요. 공산주의가 결과적 평등을 요구하는 거죠. 그죠? 이게 공산주의예요. 성의 영역에도 성평등 받으면 이 네오 막시즘, 공산주의 같은 형태예요. 성해체, 성해방의 논리가 이 나라의 모든 영역을 지금 주장하고 있어요. 이미 주요 선진국은 그 바로 거짓 인권 독재 가운데 넘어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깨우셔서 이때 대한민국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유역사를 일으키신 줄 믿습니다. 오늘 고 백선엽 장군님 우리에게 주신 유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자유의 유업입니다. 자유의 계보이고 자유의 정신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우리에게 진리 알, 진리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하나님을 얼굴을 구할 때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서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이 땅을 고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이 땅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선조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땅을 고치시는, 다시 한번 이 땅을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역사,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고 백선엽 장군님의 계보를 이어서 이 믿음의 세대, 의의 세대, 자유의 세대가 일어나기를 주님 앞에 기도드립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가운데 이 부활의 생명과 소망이 우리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땅 가운데 널리 널리 확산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우리 권요한 박사님 이렇게 귀한 메시지를 증거해 주셨습니다. 우리 자유는 거저 얻는 것이 아니라 희생을 먹고 자유는 지켜지고 자유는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백선엽 장군님의 그 순국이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더 풍성한 자유를 보장하고 안정케 하고 발전하는 그런 축복의 순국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천국에서 만나보죠. 그 나라 친척에서 순례자여 예비하라. 순례자여 예비하라. 늦어.